안녕하세요. 위드씨맨입니다. 오늘은 경매 물건 또는 일반 매매를 통해서 물건을 매수하기 전에 본인이 원하는 물건이 과연 정확한 금액이 얼마인가를 판단하기 위해서 지금 나와 있는 호가들을 일정 조건에 맞춰서 스크리닝을 했을 때 현재 해당되는 본인이 생각하는 물건의 가격이 얼마에 해당하는가를 판단할 수 있는 사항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릴까 합니다. 시장의 호가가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고 그 물건이 중개사님께서 어떻게 브리핑을 하느냐 또는 매수 매도의 상황이 어떻느냐에 따라서 그 가격이 너무나 다양하고 브리핑을 받으러 갔을 때 호가가 일정하게 이야기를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조금 중구난방으로 설명을 해주게 되었을 때 과연 해당하는 우리 물건이 얼마에 매수할 수 있는가 또는 매도할 수 있는가를 판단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임장을 통해서 매수, 매도, 투자, 경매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다양한 중개사를 찾아서 임장을 하게 되는데요. 결과로 나와 있는 값을 가지고 어떻게 스크리닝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검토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엑셀 파일에 떠 있는 물건은 안산에 있는 예술인 아파트로 이번 97기 실투반 초임스 초보 임장 스터디의 물건이자 낙찰가를 맞춰라의 대상 물건임과 동시에 성공낙찰반 4기의 미션 물건으로 선택된 물건입니다. 아울러 정보를 파악함에 있어서는 열심히 임장을 다녀와 주신 낙찰가를 맞춰라 팀원분들과 초임스 스터디 하시는 분들의 내용을 정리를 해서 나온 결과임을 일단은 먼저 말씀을 드리고, 현장에서 임장하신 분들께 굉장히 수고가 많으셨다는 말씀과 함께 좋은 정보 감사하다는 말씀 일단 먼저 드리고 설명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본 물건은 111A 타입의 물건으로서 7동 1504호, 7동은 해당 단지에서 가장 뒷동에 있는 물건이고 15층 중에 15층인 탑층의 물건이며 현재 상황으로는 기본 상태로 판단이 됩니다. 임장을 갔을 때 파악하는 부분이 동, 층, 향, 타입, 그리고 이 부분의 수리 상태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나느냐 하는 부분을 분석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특히나 최근에는 세를 안은 물건과 세를 안지 않은 물건, 그래서 바로 입주가 가능한 물건 사이에 가격 차이도 발생하고 있어서 이 부분도 함께 파악을 해주면 좋은데, 이번에 세를 안은 물건과 안지 않은 물건에 대해서는 판단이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은 빼고 말씀을 드리는 사항임을 참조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현재 7동 1504호는 말씀드린 것처럼 단지 내에서 가장 뒷동에 해당하며 탑층이고 남향입니다. 그리고 111A 타입이고 수리 상태는 기본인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임장을 하고 온 결과에 따르면 동간의 가격 차이가 지하철, 즉 입지 가치에 따른 접근성에 따라서 지하철에서 먼 동은 500에서 1000만원 정도가 차이가 난다는 의견을 주신 분도 계신데, 최근에 상승세가 있는 아파트이고 대부분의 회원님들께서 동간의 가격 차이가 많지 않다 또는 없다 라고 이야기해 주신 분이 있으셔서 동간의 차이는 없는 것으로 정리를 하였습니다. 층간은 탑층과 로얄층 사이에 500에서 1000만원 정도 차이가 발생하는 것으로 판단이 되며, 향간에 지금 111A 타입 중에 서향으로 되어 있는 물건이 있어가지고 그게 11동에 해당하는데 11동 서향의 경우 1000만원 정도가 가격이 싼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타입은 111A 타입만에 대해서 조사를 했는 부분이고, 수리를 할 경우 샤시까지 포함해서 올 수리를 하는데 저렴하게 한다면 1,500만원 정도 비용이 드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일부 수리 같은 경우 700만원 정도의 수리비가 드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다만 호가에 나와 있는 물건이 올 수리 또는 일부 수리 이후에 깨끗한 상태로 바로 입주가 가능한 공실 상태의 물건이 없었기 때문에 올 수리와 일부 수리를 했다 하더라도 시간이 일정 정도는 지나 있는 상황이고, 따라서 이 부분이 감가가 된다는 것을 판단을 했을 때 실제 수리비의 70% 정도만 넣어서 1000단위 또는 100만원 단위로 반올림 또는 내림을 하였다는 부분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물건이 실거래가와 호가가 있습니다. 요걸 말씀드리기 전에 이 금액이 얼마인가, 그래서 이 차이가 얼마가 나는가를 얼마나 정확하게 파악을 하는 것이냐, 여러 군데 중개사에 여러 가지 모드로 임장을 했을 때 종합적으로 판단이 되는 이 차이 금액이 정확하면 정확할수록 호가 물건을 기준으로 한 해당 물건의 적정가를 파악하기가 굉장히 수월하고 정확한 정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회원님들의 의견을 종합한 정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맞다라는 가정하에 스크리닝 하는 과정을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경매 물건이었고요. 경매 입찰이 완료되고 나서 최근 오늘 기준으로 봤을 때 거래된 실거래가 한 개가 파악이 돼서 이 부분은 추가로 입력을 해놨는 상황이고, 나머지는 다 호가 물건인데, 중요한 건 제일 첫 번째 물건 호가 물건은 아직 물건이 거래가 되지 않은 것으로 판단이 되고, 나머지 물건들은 전부 다 거래가 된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자, 이 상황에서 예를 들어서 호가에 나와 있는 6동 2층의 남향인 111A 타입의 기본 물건이 3억에 나와 있었다. 동간의 가격 차이가 일단은 없다고 했으니 요 동, 층, 향, 타입 수리 상태를 이 상태에 있는 물건을 우리 물건과 같은 상태로 전환했을 때 금액이 얼마나 깎이느냐 또는 금액이 얼마나 늘어나느냐 하는 부분을 반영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6동 2층 남향인 경우에는 6동 같으면 7동과 마찬가지로 제일 뒷동에 있어서 해당 동의 차이가 크지 않고 그래서 동간의 가격 차이는 0으로 했습니다. 근데 다른 동도 전부 다 일단 차이가 없는 걸로 했기 때문에 동간의 가격 차이는 전부 다 없습니다. 그리고 2층과 탑층은 가격 차이가 없다라고 보고 향도 둘 다 남향이기 때문에 없고 타입도 같고 수리도 기본입니다. 이럴 경우 나와 있는 호가 물건과 우리 물건의 컨디션이 비슷하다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고 그때 적정가, 호가 대비 적정가가 같다, 3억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물건을 보면 6동, 같은 6동의 탑층이고 남향이고 기본인 물건이 3억 1,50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동간의 가격 차이가 당연히 없지요. 6동과 7동은 차이가 없고 동간의 가격 차이가 없다고 했으니까요. 탑층과 탑층은 층에 따른 가격 차이도 없습니다. 향에 따른 가격 차이도 타입에 따른 가격 차이도 수리에 대한 가격 차이도 없는 상황에서 이 물건은 3억 1,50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의 적정가도 3억 1,500만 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적정가는 이 물건의 적정가가 아니라 이 물건을 우리 물건으로 변환했을 때 과연 얼마일 것인가. 호가는 3억 1,500만 원으로 나와 있는데 전환하면 이 물건은 과연 얼마짜리인가를 판단하는 부분입니다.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3동이고 탑층이고 남향의 기본입니다. 3억이면 3동 동간의 가격 차이가 없다 했고 층, 3층과 탑층의 가격 차이가 크게 나지 않는다라고 판단을 했을 때 향 차이 없고 타입, 수리 상태가 없으니 3억. 7동 11층 남향과 일본 수리 같은 경우에 3억 1000에 나와 있는데 동간의 가격 차이가 일단은 없고 층간의 가격 차이가 1000만 원이 납니다. 11층 같은 경우 로얄층으로 판단을 하고 로얄층과 탑층에는 1000만 원 정도의 가격 차이가 난다고 봤을 때 11층에 있는 이 물건이 우리 물건보다 1000만 원이 더 비싸다는 거죠. 3억 1000만 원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 물건이 과연 탑층이 되었을 때 물건은 1000만 원을 빼준 3억이 해당 금액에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일부 수리를 했고 일부 수리 비용은 500만 원 정도의 490만 원 또는 500만 원 정도를 빼줘야 되는데 우리 물건이 기본 상태이니 일부 수리가 되어 있는 이 물건이 기본 상태라고 한다면 500만 원이 빠져야 되는 게 맞죠. 이런 식으로 하면 이 물건은 3억 1000이라고 호가가 나와 있으나 우리 물건으로 치환 또는 전환했을 경우 금액이 2억 5천, 2억 9,500만 원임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모든 호가를 같은 조건으로 다 정렬을 해보면 금액이 상당히 다양하게 나온다는 부분은 어쩌면 이 조건, 위에 있는 조건과 호가의 파악이 잘못됐을 수도 있다는 것을 판단할 수도 있는데, 시장의 흐름이 굉장히 급변하고 있다는 걸로 판단을 할 수도 있어요. 더 높은 금액에 내놓을 수도 있고 급매라서 더 빨리 낼 수도 있는 부분, 또는 우리가 파악하지 못한 세를 아는 물건의 가격 차이가 들어갔을 때 이 간격이 좁아질 수도 있다는 부분은 염두를 해야 할 것입니다. 어쨌든 이 물건을 현 상태로만 정리를 해보면 최고가가 3억 3천, 최저가가 2억 9천5백만 원으로 가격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이 물건들의 평균을 해보면 3억 1천이고, 그래서 이 물건은 현재 상태로만 파악이 됐다면 우리 물건이 3억 1천만 원에 해당한다. 3억 1천만 원에 해당한다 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임장을 다녀와서 이 물건이 3억 1천만 원이다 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런데 한 가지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이 밑에 있던 물건들이 전부 다 매도가 됐다는 것입니다. 어떤 금액에 매도가 됐는지 또는 매도가 되지 않고 물건이 걷어들여져서 매매가 불가능한 상황으로 바뀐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호가에서는 이 부분이 확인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물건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의 물건이 순식간에 한 달도 안 된 기간 안에 모두 소진이 되었다는 말은 거래가 상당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고 이에 따른 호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는 부분으로 판단돼요. 또한 지금 5층, 5동 13층 남향에 있는 올수리 물건의 적정가를 3억 5천 정도로 판단을 했는데 이 물건이 5동 13층 남향의 물건이 3억 5천이 아니라 5동 13층 남향에 있는 물건이 3억 7천에 나와 있으니, 올수리 된 물건이 3억 7천에 나와 있으니 이 상황에 맞춘다면 우리 물건은 3억 5천까지는 볼 수 있겠다 라고 판단했던 이 상황이 2월 중순경에 매도가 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 말은 아래쪽에 약 3억 1천만 원 정도의 평균가를 만들고 있던 물건의 가격이 3억 5천 수준으로 현재 올라가 있다는 부분은 판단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지요. 물론 수리 상태가 좀 더 많이 좋아서 가격이 좀 더 깎이고 3억 4천으로 내려올 수는 있으나 지금 현재 임장 때 파악했던 금액보다 현재의 가격이 올라가 있다는 부분이고, 제일 비슷한 수준이었던 탑층에 있는 요 물건이 3억 1,500에 매도가 됐다라는 사실도 단지 3억 1천만 원으로 봤을 때 가격이 적정하다라고 판단할 수는 없다라는 거지요. 임장을 다녀온 상황에서 3억 1천만 원이라는 가격을 정함에 있어서 그 임장의 날짜가, 그 임장한 기간이 경매 입찰을 바로 앞두고 있는 상황이나 바로 일반 매매가 가능한 상황에서 확인된 금액이라면 이 금액의 변동성이 작을 수 있습니다만은 임장이 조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임장 후에 시간이 흐른 상태에서 거래가 상당히 빠르게 움직여졌다면 이 물건의 가격의 변화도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됐을 수도 있고, 이 방향이 상향 또는 하향 어느 방향으로든 변화가 될 수 있다는 부분은 충분히 감안을 해야 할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임장이 마친 요 상태로 임장이 맞춰졌다면 이 금액은 3억 1천만 원으로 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다만 매수세의 흐름을 따라서 3억 1천에서 3억 3천 사이에서 금액을 추가로 올렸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GTX-C 노선에 호재가 있었고 거래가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되면서 호가 위주의 거래가 되고 있는 물건임을 알고 있었을 때 경쟁이 상당히 치열하고 가격이 빠르게 올라갈 수 있음을 파악을 한다면 이 3억 1천이 평균가, 저가는 사실 급매물이 되겠죠. 오히려 이 매물을 급매로 사는 것이 오히려 더 좋은 상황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3억 1천에서 3억 3천을 기준으로 해서 입찰가를 산정하고 임장을 가서 입찰을 했는데 떨어졌습니다. 만약에 폐차를 했습니다. 그 상태에서 당연히 이 물건이 그대로 있는지 추가로 네고가 되지는 않는지를 파악해서 이 물건을 매수하는 것이 가장 저렴한 물건으로 매수하는 방법이지 않을까. 요까지 스크리닝을 통해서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이니 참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